반갑습니다. 66여단의 모든 가족과 장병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벌써 올해의 마지막 12월입니다. 제 20대의 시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네요. 제 20대가 이렇게 끝나는구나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올해는 눈이 별로 안 오네요. 휴가 통제에 제설까지 겹쳤으면 용사들이 힘들었을 텐데 다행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가운 겨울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작년 이맘때쯤 체육대회, 추수감사 찬양제, 성탄예배, 사단에서 다 같이 모였던 송구영신 예배들이 떠오릅니다. 예배가 없어진 삶이 너무나 자연스러워진 제 모습을 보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연말이 되니까 전역한 용사들이 그립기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맹인의 길을 따라간 죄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잘못된 유대인들을 비판하시면서 맹인이 맹인을 이끌면 모두가 구덩이에 빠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당시 일부 유대인들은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음식이 더러워지고, 더러워진 음식을 먹으면 그 사람이 더러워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당신은 왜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습니까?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답을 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어차피 다 뒤로 나올 뿐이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 오히려 입에서 나오는 것이 진정으로 사람을 더럽게 한다. 예를 들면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다. 그러면서 지난주 말씀과 같이 너희처럼 잘못 알고 있는 맹인이 사람들을 인도하면 모두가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논쟁은 입으로 들어가는 것과 입에서 나오는 것의 논쟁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하느냐.
사실 정답이 무엇이든 지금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다 공허한 논쟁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 세계에서는 꽤나 중요한 논쟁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조선시대에도 예송 논쟁이 있습니다. 왕이 죽었는데 상복을 3년 입어야 되냐, 1년 입어야 하나의 논쟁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아니 대충 입으면 되지 뭘 이런 걸 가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탁상공론을 가리킬 때 예송 논쟁으로 표현합니다. 하지만 이 논쟁이 그리 단순한 논쟁은 아닙니다. 왕과 사대부와 백성들을 모두 같은 존재로 보았던 사람들은 왕도 사대부이니 상복을 1년만 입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왕과 사대부가 같은 존재이니 신하 중심의 정치를 선호합니다. 이에 반해 왕과 사대부를 다른 존재로 보았던 사람들은 왕은 특별하니 상복을 3년 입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당연히 이들은 강력한 왕을 중심으로 한 정치를 선호합니다. 드러나는 것은 상복 논쟁이지만 그 이면에는 국가의 기반에 관한 논쟁입니다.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모든 논쟁이 당대의 맥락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음식에 대한 논쟁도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한 논쟁이었죠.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는 그렇게 와닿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 누구도 더러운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사람이 더러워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 논쟁을 살짝 바꾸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특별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입는가, 무엇을 먹는가는 현대사회의 중요한 사회적 표지입니다. 무엇을 먹는가, 무엇을 입는가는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를 보여줍니다. 애초에 명품이라는 것이 이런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부자가 되거나 높아진 사람들은 먹고 입는 것의 차별화를 통해 자신의 특별한 지위를 드러내고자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을 더 특별하게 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밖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많은 관심을 쏟습니다. 남들이 먹는 것, 입는 것, 남들이 가는 곳을 다 가져야 만족합니다. 정말 스스로 만족하는 걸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기준이 모호합니다. 명품이 정말로 품질이 좋고 디자인이 좋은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정 부분 남들에게 보여지는 값이 추가로 매겨져 있습니다. 기타 공장에 가보면 같은 공장에서 나온 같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A 도장을 찍으면 30만 원이 되고 B 도장을 찍으면 50만 원이 됩니다. 저희 형이 기타 공장에서 일했었거든요. 제가 브랜드를 무시하고 브랜드의 이름값을 폄하하는 것은 아닙니다. AS나 안정성 등의 이 차이가 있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현상 이면에 있는 인간의 심리입니다. 밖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신경이 쓰이는 인간의 마음이죠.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이 우리의 일부분을 드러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특별하게 하거나 우리를 온전히 드러내지는 못합니다. 내가 입는 것이나 먹는 것이 진정한 나 자신이 될 수는 없습니다. 기생충 영화를 보면 기택의 가족이 부자의 집에서 기생합니다. 한동안은 마치 자신들이 부자가 된 것 같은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숨기지 못합니까? 몸에 배어있는 지하의 냄새를 숨기지 못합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여러분을 드러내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을 특별하게 만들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에게서 나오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서 무엇이 나오는가에 따라 여러분은 특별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우리의 외형을 바꾸지 않습니다. 신학을 갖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먹는 것, 입는 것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복음은 여러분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바꾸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서 나오는 것들을 변화시킵니다.
복음은 외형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성경에 보면 거듭남, 새 사람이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거듭남은 다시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외형적으로는 전혀 달라진 게 없지만 내 안에 중심이나 가치관, 삶의 방향, 내면이 새로워졌다는 뜻입니다. 분명 이전과 똑같은 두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우리의 삶을 깨닫고 나니 이전과는 전혀 다른 아름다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복음이 여러분의 내면을 변화시키길 소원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여러분의 외면을 바꾸어 주길 원하겠지만 결국 내면이 성숙한 사람, 내면이 올바른 사람이 장래에 빛을 보게 됩니다. 복음으로 변화된 내면의 아름다움은 당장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아는 자들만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힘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말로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신앙을 가진 사람들만의 포스가 있습니다. 눈에 띄거나 화려하지는 않지만 기본적인 사람의 바탕과 힘이 좋은 거죠. 요즘은 잘 안 보는데 제가 두산 야구단의 팬입니다. 두산 선수들이 자유계약으로 풀리면 다른 팀들이 많이 영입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히 야구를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물론 두산 기업이 어려워서 놓치기도 합니다만 다른 팀들이 두산 선수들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winning mentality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승해보고 이겨본 경험이 주는 무형의 힘입니다. 분명 똑같은 3할 타자인데 타율이 조금 부족해도 두산 선수들을 영입합니다. 또한 보통의 시장가보다 더 높은 돈을 받고 이적합니다. 이왕 같은 타율, 같은 돈이라면 조금 무리하더라도 많이 이겨본 팀에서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winning mentality는 눈에 보이는 타율 이상의 것입니다. 타율은 개인의 성적이지만 winning mentality는 팀을 변화시킵니다.
저는 복음이 이런 winning mentality와 비슷하다고 봅니다. 복음은 눈에 띄거나 사람의 외형을 바꾸지는 않지만 더 중요한 내면을 변화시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바탕의 힘을 바꿉니다. 남들보다 좋은 것을 먹지 않아도, 좋은 것을 입지 않아도 남들보다 좋은 것을 드러내고 좋은 것을 나누어 줍니다. 눈에 보이는 외형적인 화려함은 잠깐입니다. 좋은 것을 먹고 입음으로써 바꿀 수 있는 삶은 잠깐입니다. 하지만 내면의 아름다움과 변화는 영원합니다. 내가 드러내지 않아도 예수의 향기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부디 복음이 여러분의 내면을 변화시키길 바라고 내면의 아름다움을 통해 풍요로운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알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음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입는 것과 먹는 것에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들에 더 힘을 쏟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내면이 변화되어 우리에게서 주의 향기가 흘러나오게 하시고 내면의 바탕이 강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변화시키심이 복음으로 새 사람이 되어 내면의 아름다움과 힘을 갖고 살기로 다짐한 우리 육육여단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